와, 시세가 정말로 살아있는 차예요. 살아있는 차. 정말로 시세가 죽지 않네, 죽지 않아. 와, 진짜 멋지다 정말. 이래서 다들 국산차, 현대차를 사라고 하는 거야. 안녕하세요, 안과장입니다. 안과장이 커민스 사일오, 뭐 사사공, 커민스 엔진 정말로 좋아하잖아요. 그리고 안과장이 이제 두 번째로 가장 매매를 많이 한 차, 트라고입니다. 트라고. 자, 트라고는 사사공도 나오고 사육공도 나오고 오이공도 나오죠. 아, 그리고 맞아, 오백 마력도 있다. 오백 마력. 근데 오백 마력은 백 대 중에 한 대 있을까 말까요. 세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. 이제 엑시언트부터는 오사공이 나오고요. 자, 그 중에서 지금 사사공은 매연 저감 장치를 장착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사사공을 제껴두고 이제 사육공입니다. 차를 보러 가가지고 차 문을 열고 아무것도 안 보고 키를 돌려보는 순간, 아, 이거는 내가 사야겠다, 무조건 내가 돈을 더 주고라도 사야겠다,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. 차가 너무 좋아. 키를 딱 돌릴 때 그 느낌이 있어. 키를 딱 돌리는데 완전히 새 거 같은 느낌, 새 차 같은 느낌. 키로수는 지금 백십오만 킬로예요. 십구 년도에 차주분이 구매하셔가지고 한 칠만 킬로, 팔만 킬로밖에 안 탔어. 이게 지금 이천구 년식인데 백십오만 킬로면은 정말로 안 탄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 느낌이 좋았던 점, 이 전 차주가 경남 남바였네. 옛날 뭐 경기 남바라든가 뭐 인천 남바라든가 염화칼슘을 많이 먹은 차가 아니라 경남 남바였어요. 그리고 이 차를 제가 부산에 기장에 가서 사왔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 염화칼슘을 많이 안 먹었다. 키를 딱 돌려보는 순간 돌렸는데 계기판에는 십오만 킬로 돼 있죠. 한 바퀴 돌았으니까 당연히 백십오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갔습니다. 당연히 백만 킬로 넘은 걸 알고 시동을 걸었는데 느낌이 완전히 십오만 킬로 탄 느낌이에요. 한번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? 정말로 엔진 소리가 무지막지하게 좋아요. 보링이라든가 뭐 수리를 많이 했다 하더라고. 차주분이 약 오 년 전에 구매를 할 당시에 사천팔백만 원 주고 구매를 했다 하더라고요. 백만 킬로 넘은 걸 사오다 보니까 여기저기 수리를 많이 했다 하더라고요. 네, 수리 내역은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릴게요. 오 년 전에 사천팔백만 원 하던 차량이 지금은 가격이 천만 원밖에 안 떨어졌어요. 그럼 일 년에 이백만 원밖에 안 떨어진 거예요. 이게 진짜 말이 되나. 대우차면은 안 샀을 거예요. 이천구 년식이면은. 대우차였으면은 그냥 조기 폐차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. 하지만 현대차는 아직 이렇게 시세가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안과장이 왜 매입을 했냐, 스틱이면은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. 일단 미션이 오토 미션이에요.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왔기 때문에 아마 구매하시는 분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. 또 안과장이 차를 매입을 해가지고 약 이백만 원치 수리를 했어요. 에어가 너무 많이 빠져. 에어 드라이기도 통째로 교환했습니다. 에어를 잡아보려고 한 이백만 원치 수리를 했는데 에어가 안 잡혀요. 지금 또 에어가 또 새. 그러니까 사육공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다 공감한다 하더라고요. 그 차 에어 못 잡는다, 에어 잡으려고 너무 애쓰지 말라라고 차주분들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이십오 톤 오토 미션 한번 타보러 갈까요? 국내에서 만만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이십오 톤이 아닌가 싶어요. 대우차처럼 잔고장도 없고 어디 가나 수리할 수 있어요. 그게 현대차의 매력이죠. 근데 에어가 너무 많이 빠져.
구매하시는 분은 에어를 잡는데 돈을 좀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뒤에 평판 시트 어, 잘 되어 있습니다. 천장이 지금 하얗잖아. 비흡연자가 타신 것 같아요. 천장이 노래야 정상인데 스팀 세차는 안 했거든요. 이런 차들이 잘 없거든. 가장 장점이죠. 이천구 년식인데 오토미션이라는 거. 이게 트라고 오토미션입니다. 요거도 대우차랑 동일해요. 미션은 제트에프 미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드라이브를 넣은 상태에서 그냥 엑셀만 밟으면 되는 거예요. 그냥 엑셀만 꾹 밟으면 돼. 꾹! 이게 오토미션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. 기아가 이제 알아서 변속을 해주기 때문에 승용차처럼 타고 다닐 수가 있어요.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짐을 싣고는 이렇게 타면 안 돼요. 기어봉을 안쪽으로 한번 딱 쳐주면은 내가 미션을 정할 수가 있어요. 다시 정차했다가 지금 삼 단이거든요. 삼 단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고정을 시켜놓으면은 아무리 내가 엑셀을 꾹 밟아도 삼 단에 지금 고정이 돼 있어요. 그럼 위로 한 칸, 한 칸만 올려주면은 사 단으로 이제 기아 변속이 됩니다. 계속 엑셀을 밟아도 기아 변속이 안 되죠. 지금 한 칸만 더 올려볼게요. 한 칸 더 올렸어요. 이제 오 단이에요. 아, 기아 변속 너무 부드러워. 제가 육 단까지 올려볼게요. 그냥 일반 우리가 도로 주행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. 힘이 넘쳐나니까. 근데 이제 짐을 싣고 고바이 올라갈 때 그냥 드라이브 해놓고 엑셀 밟아버리면은 십이 단 했다가 십 단 떨어졌다가 다시 십이 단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미션에 기아 변속을 많이 하면은 미션이 고장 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또 힘이 모자랄 때는 또 터보가 많이 돌아가고 그럼 터보도 무리가 가고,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오토라고 해가지고 그냥 완전 오토로 타고 다니면 안 돼요. 짐을 실었을 때는 항상 세미 오토라고 생각을 하고 타고 다녀야 된다. 고바이에서 내려올 때도 그냥 오토로 해놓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내려오면서 미션을 저단으로 변속을 해주면서 엔진 브레이크를 조금 걸어주면서 내려와야 돼요. 아쉬운 점은 retard는 없습니다. retard가 없는 게 더 좋다는 분도 계세요. 괜히 retard 고장 나면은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retard가 없는 게 좋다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요즘에는 retard를 많이 선호하죠. 라이닝 소모가 굉장히 적거든요. retard가 있으면 거의 뭐 거짓말 좀 못하면은 뭐 오 년, 육 년, 칠 년 라이닝을 교체 안 한다고 합니다. 아, 미션도 굉장히 부드럽네. 기아 변속하는데 거의 충격이 없어요. 아, 정말로 차를 잘 운행하셨어요. 기본적으로 평판 시트, 그 무시동 히터, 블랙박스, 차선 이탈 경고장치, 내비게이션, 그리고 오토 미션. 자, 이렇게 안과장 마당에 이십오 톤 사백육십 트라고 매물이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백십오만 킬로예요. 백십오만 킬로. 근데 화물차는 백만 킬로는 그냥 기본으로 운행합니다. 우리가 그냥 키로수가 적은 매물을 구매하면 좋겠는데 키로수가 적은 매물은 좀 가격이 비싸겠죠. 근데 요거는 딱 시세예요, 시세. 저희가 삼천칠백만 원에 판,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천구 년 백십오만 킬로 사백육십 오토미션. 관리만 잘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백팔십만까지는 무난하게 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일 년에 십만 킬로 탄다 봤을 때 백팔십만 킬로 정도 타면은 그때는 차를 교체를 해야겠죠. 국내에서 가장 만만한 이십오 톤입니다. 그리고 오토미션. 그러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